현무 미사일 시리즈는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 역량을 상징하는 핵심 전략 무기입니다. 이 미사일 시리즈는 1980년대부터 개발이 시작되어 현재까지 꾸준히 성능 개량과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한국군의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무기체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현무 미사일들은 강력한 탄도와 공중 비행 능력을 갖춘 전형적인 지대지 미사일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무-2 시리즈는 대형 원통형 발사체 형태의 길고 두꺼운 바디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무광 올리브 드랩 색상으로 도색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강력한 로켓 엔진 분사구가 있으며 비행 중에는 굵은 연기 트레일과 강렬한 불꽃이 뒤따릅니다. 현무-3 시리즈는 크루즈 미사일 형태로 좀 더 슬림하고 길쭉한 외형을 갖고 있으며 날개와 조정핀들이 부착되어 있어 공중 비행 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 미사일은 저고도로 비행하여 레이더 회피 성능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부 표면에는 한국군 마크와 일련 번호가 선명하게 표시되어 있으며 일부 버전은 바다 및 지상 플랫폼에서 모두 운용 가능한 형태로 설계되었습니다. 현무-4 시리즈는 외형적으로 이전 모델들보다 훨씬 더 커졌으며 무거운 탄두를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두꺼운 외피와 더욱 강화된 추진체 구조가 특징이며 발사 시 더 큰 추진 화염과 충격파가 발생합니다. 성능 면에서 현무 시리즈는 세대를 거치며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현무-2의 경우 최대 사거리는 약 300km에서 800km까지 확장되었으며 목표 타격 오차 범위인 CP가 수 미터 이내로 매우 정밀합니다. 현무-3 크루즈 미사일은 500km에서 최대 1500km 이상의 사거리를 자랑하며 지형 추적 기술과 GPS- 유도 시스템을 통해 복잡한 지형에서도 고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현무-4의 경우 중대형 탄두를 탑재하여 강화 콘크리트 벙커 및 지하시설을 타격할 수 있으며 탄두 중량은 최대 2톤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 기술 측면에서 현무 미사일들은 대한민국 국방과학연구소 AD의 첨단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추진체는 고체 연료 방식을 사용하여 신속한 발사가 가능하며 내부 유도 시스템은 관성 항법 장치 INS, 와 Global Positioning System GPS를 복합적으로 이용해 실시간 비행 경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일부 최신 버전에는 전자광학 유도 및 지형 대조 항법 TOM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적의 전파 방해 속에서도 안정적인 목표 접근이 가능합니다.
미사일 내부에는 다중 탄두 운반 능력을 지원하는 모델도 있으며 일부 버전은 심층 침투 능력을 갖춘 특수 탄두를 사용해 지하 시설 파괴가 가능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현무 시리즈는 개발 모델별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현무-2 미사일의 경우 한 발당 대략 수백만 달러 수준으로 평가되며 특히 양산형 버전은 대당 약 300만에서 500만 달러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무-3 크루즈 미사일의 경우 복잡한 유도 시스템과 긴 사거리 덕분에 대당 약 150만에서 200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현무-4의 경우 더욱 고성능 탄두와 향상된 추진 시스템 덕분에 한 발당 약 800만 달러 이상에 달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단가는 군사기밀에 해당되기 때문에 외부에 공식 발표된 자료는 제한적이지만 전반적인 글로벌 미사일 시장 가격대를 참고하면 이와 비슷한 수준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현무 시리즈의 전략적 가치는 단순한 가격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한국군은 이 미사일들을 통해 한반도 전역뿐만 아니라 필요시 적의 후방 깊숙한 곳까지 정밀 타격이 가능한 능력을 확보하게 되었으며, 이러한 점은 한국의 자주 국방 역량 강화와 억제력 증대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현무-4의 개발 성공과 함께 잠수함 발사형 SLBM 버전인 현무-4-4까지 등장하면서 해상 기동성까지 확보한 점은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SLBM 버전의 경우 장보 고3급 잠수함에서 시험 발사에 성공했으며 이는 한국 해군의 전략 타격 능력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현무 미사일 시리즈는 외형적 강인함과 내구성, 뛰어난 비행 성능, 첨단 내부 유도 시스템, 그리고 비교적 합리적인 생산 단가 등 여러 면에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전략 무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개량과 사거리 확장, 유도 정확도 향상 작업이 이루어질 예정이며 KF-21과 같은 차세대 전투 플랫폼과 연계 운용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무 시리즈의 성공은 한국이 독자적인 장거리 타격 능력을 갖춘 국가로서 국제 방위산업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